안녕하세요. 이번에 국민대학교 합격한 이십이 기 정의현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솔직히 붙을 것 같긴 했어요. 솔직히. 국민대학교에서 제가 입시 동안 긴 삼수 동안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나다워지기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마 나올 때 제 마음속엔 아, 이건 될 것 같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불성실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놀기 좋아하고 술 먹기 좋아하고, 아니 현역 때는 아니고 땡땡이 치기 좋아하고 뭐 이런 사람이었지만 마지막 삼수를 하면서 게으른 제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니까 그 게으름 속에서도 저만의 할 일을 찾아서 하더라고요. 뭐 시키는 것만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뭐 규칙적인 운동이라던가 이벤트 외적으로 자신이 연기에 욕심이 나가지고 연기적으로 더 찾으려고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에서는 저희 지아쌤이 함께 가주셨거든요. 그 아침부터 지아쌤이 제가 준비하는 샵으로 오셔서 함께 대사를 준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학교 문 앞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이 년을 함께 했던 선생님과 함께 시험장을 나서다 보니 뭔가 더 자신감도 생기고 괜스레 기분도 좋아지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물론 다른 학원들도 많이 상담을 다녀봤지만 아, 여기는 되게 체계적으로 잘 잡혀있구나, 이곳에서 연기를 배우면 입시용이 아니라 진실된 연기를 배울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건택사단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다녀보니 역시 제 첫 생각과 똑같이 이곳은 진실된 연기를 배울 수 있는 곳이라는 마음이 생겨서 더 열심히 입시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박범신 작가님의 그래도 우리는 벽시를 뿌린다 영팔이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동네 굳은 일은 이 곰매파리가 도맡아서 했지요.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곰매파리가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제 마음속에 어머니가 되어주신 지아 선생님, 국장님, 엄청난 몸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저를 놓아주시지 않으셨어요. 저희 뮤지컬을 함께 만들어주셨던 소은쌤, 경두쌤, 유라쌤, 저희 부담임 선생님인 승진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른 친구들이 논다고 같이 휩쓸려서 놀지 말고 음, 자기 자신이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에 저를 던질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을 좀 믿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억지로 막 고집 피우고 그런다고 별로 자신한테 득이 될 게 없다고 저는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너머로 달아나는 죄수 신께 버려진.